안녕하세요. 오늘은 휘핑크림을 어, 짤주머니에다가 넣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또 이상하게 돼서 다시 한번 만들었거든요. 비닐팩을 준비해볼게요. 하나를. 해서 이렇게 비닐봉지 안에 넣, 넣, 넣으면 짤주머니처럼 쓰실 수 있어요. 남는 게 없이 다 넣어주세요. 이 휴대용 치약 여기에다가 하시면은 한 봉다리 이렇게 들어가요. 꽉 닫아주시고 남은 거 물티슈로 닦아주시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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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짤주머니가 완성되었습니다. 여기 잘라서 쓰시면 돼요. 다음에 마카롱 만들기에서 봅시다. 안녕.